The Only K-pop 쇼
It's my limit.
더쇼.
안녕하세요. 더쇼 요정 홍보센터 예은.
성숙한 잔망둥이 제니쇼입니다.
네, SBS MTV와 MTV 아시아 18개국 그리고 미얀마 포춘TV에 생중계되는 더쇼가 오늘 아주 특별한 곳을 찾았는데요.
여러분이 사랑하는 K-팝의 본 고장 서울의 랜드마크죠.
광화문 광장에서 열리는 서울 뮤직 페스티벌 현장에 오신 여러분 모두 환영합니다.
네, 이곳 광화문 광장이 서울 시민은 물론 K-팝과 한류를 사랑하는 여러분께 익숙한 공간일 텐데요.
오늘 밤 이 광화문 광장을 여러분이 듣고 싶은 대로 골라 즐기는 K-팝으로 가득 채워보려고 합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역사와 교통, 문화 그리고 트렌드의 중심 서울.
그리고 서울의 중심 광화문 광장에서 함께하는 K-팝의 중심 더쇼.
지금 시작합니다. 더쇼 플레이.
Boom like a boom boom. Boom like a boom boom. 왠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아. 나야 오랜만에 느끼는 이 떨림. Every day, everywhere. I don't care 어디든. Let's get it on. 너와 함께라면 어디든지 let it go. Boom shakalaka laka ooh laka laka laka. It's party time. 어딜 가도 빛이 나. 사람들이 쳐다봐. 상관없어 예쁘니까. I'm just kidding. Get out the way.